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구 년 팔월 오일 오전 여섯 시 미국 플로리다주 보인튼 비치에 살고 있던 스물여섯 살의 달리아 디폴리토는 집에서 곤히 자고 있는 남편에게 키스를 한 후 아침 운동을 위해 집을 나섰습니다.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헬스클럽에 도착을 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한참 운동에 열중하고 있었죠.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쯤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발신인은 보인튼 비치 경찰서였는데 달리아의 남편 마이클 디폴리토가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이었죠. 그녀는 전화를 받자마자 급하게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마이클과 달리아, 이 두 사람은 결혼한 지 불과 육 개월밖에 되지 않은 신혼부부입니다. 달리아 집 앞에는 이미 경찰차가 에워싸고 있었고 집 앞은 다 폴리스 라인이 설치된 상태였어요. 너무 놀란 달리아가 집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경찰이 그녀를 저지했죠. 이른 아침 운동을 간 사이 괴한이 침입을 했는데 마이클이 총에 맞았고 안타깝게 현장에서 즉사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그 당시 현장을 담은 영상 확인하시죠.
You be the judge of what happens next.
Is your husband Michael? Okay, I'm sorry to tell you, ma'am, he's been killed. He's, he's been killed, ma'am. I'm sorry. Listen, try to calm down.
We know the cops are acting.
I can't let you see him, ma'am.
What about Dalia?
I need you, I need you to take her to the station. I
Amidst all of that tremors and shaking of her body, there wasn't any real tears coming out of her eyes.
달리아는 남편의 사망 소식에 울부짖으면서 몸을 떨었고 경찰은 최대한 그녀를 위로했죠. 어쨌든 사건 이후 달리아는 참고인 조사를 위해 경찰서로 가게 됩니다. 경찰은 이 사건이 일반적인 침입 사건이 아닌 것 같다면서 혹시 주변에 남편과 원한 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는지 조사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달리아가 털어놓은 이야기는 예상 외의 스토리였죠. 마이클과 달리아는 일 년 전인 이천팔 년에 만났습니다. 두 사람은 금방 사랑에 빠졌는데 결혼까지 가기엔 약간의 문제가 있었어요. 마이클이 전 부인과 여전히 이혼 소송 중이었던 겁니다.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했고 결국 이천구 년 이월 마이클이 이혼 도장을 찍은 지 단 오 일 만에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하게 되죠. 정식으로 부부가 된 후에 플로리다 해변가에서 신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는데 경찰이 집안에 갑자기 들이닥친 겁니다. 이들은 침실과 거실을 다 헤집어 놓으면서 무언가를 찾고 있었는데 그건 마약이었죠.
사실 마이클에게는 과거 마약을 팔다가 체포된 전과가 있었는데 그로 인해 보호관찰 중이었던 겁니다. 다행히 집안에서 마약이나 다른 위험한 게 발견되진 않았지만 달리아는 그날까지 마이클의 이런 과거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혹시나 내가 남편에 대해서 모르는 부분이 또 있는지 그녀는 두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레 뒷조사를 하던 중 마약 거래 전과뿐만 아니라 과거 마이클이 사기 혐의로 감옥에 수감된 적이 있다라는 것도 알아내게 되죠. 달리아는 남편의 이 숨겨진 과거에 충격을 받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둘 사이 다툼까지 발생한 건 아니라고 말합니다. 다시 현실로 돌아와서 남편의 전과 기록을 알고 있던 달리아는 경찰에게 어쩌면 그 주식 사기 피해자들 중에서 마이클에게 원한을 가질 만한 사람이 있고 그중 한 명이 마이클을 죽인 게 아니겠냐라고 진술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 경찰의 반응이 의외였죠. 그냥 싱겁게 웃어 넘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 달리아 씨, 우리한테 비디오가 있어요. 잠시 후 조사를 받고 있던 이 방의 문이 열렸고 남편 마이클이 덤덤한 표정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저는 왜 말하면서도 궁금해하고 있는 걸까요? 사건의 진실은 이렇습니다. 달리아는 결혼을 한 후에야 남편의 전과 기록을 알게 됐다고 말했지만 마이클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그는 결혼 전에 아내도 이미 알고 있다는 사실이다 라고 말했는데 마이클의 사실 기록들이 뭐 성실한 사람은 분명 아니었던 것 같은데 분명한 건 돈을 가지고 사기를 칠 만한 머리와 약간의 재산이 있던 사람인 건 확실하죠. 그런데 두 사람이 결혼한 지 한 달 만에부터 이상한 기운이 감지되었습니다. 마이클이 그냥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도 경찰이 붙잡더니 몸을 수색합니다. 아니, 뭐 법을 어긴 것도 아니고 심지어 무단횡단을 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게다가 아무리 보호관찰 중이라지만 경찰이 갑자기 집을 급습하는 건 너무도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유독 자신이 뭔가 경찰의 주시를 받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어요. 그러던 중 마침 집수색을 하러 왔던 경찰이 당신이 마약 거래를 한다는 익명의 제보를 받았다고 귀뜸해 줍니다. 자, 그렇다면 누군가 마이클에게 앙심을 품고 의도적으로 경찰에게 그가 건수를 잡히길 바라고 있는 게 분명한데요. 근데 이후에도 불심검문이 계속됩니다. 뭐 운전하던 중에 경찰이 뒤따라오질 않나 무작정 차를 막 수색합니다. 그렇게 몇 달간 온갖 수모를 겪었죠. 과연 누가 마이클을 간절히 감옥에 넣고 싶었던 걸까요? 예상하셨겠지만 아내 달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 속에서도 마이클은 아내를 전혀 의심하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혹여 자신이 지금 이렇게 경찰한테 무언가가 걸려서 또다시 체포될 수도 있으니 그 상황을 대비해서 자신의 집을 비롯한 모든 재산을 아내 달리아 명의로 바꿔놓게 되죠. 이게 바로 달리아가 원하던 결과입니다. 남편의 재산이 점점 자신의 앞으로 바뀌어오자 그녀의 욕망이 더 뒤틀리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잠에서 깨어난 마이클한테 카페인이 필요하지 않겠냐면서 스타벅스 음료 한 잔을 건넸죠. 마이클이 몇 모금을 마셨는데 아, 곧장 맛이 좀 이상하다는 걸 느꼈고 버려버립니다. 그날 이후 마이클은 알 수 없는 이유로 꼬박 며칠을 앓아 누워야 했는데 추후에 알고 보니 음료 안에는 자동차 부동액이 들어있었습니다. 달리아의 짓이었죠. 달리아는 온갖 방법을 쓰고 있는데도 남편이 자신의 계획대로 감옥에 들어가지 않자 아예 죽이기로 마음먹습니다. 그런데 이것 또한 쉽지 않았죠. 그래서 좀 더 확실한 방법을 찾게 되는데요. 달리아 자신과 과거에 깊은 관계였던 전 남자친구 모하메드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결혼 생활이 너무도 고통스러운데 마이클이 걸핏하면 자신을 거칠게 때린다고 거짓말을 하게 되죠. 이건 동정표를 얻었고 이걸 계기로 두 사람의 사이는 가까워지면서 모하메드는 달리아와 함께 마이클을 처치할 만한 이런저런 계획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에 모하메드는 이 계획들이 단지 남편을 다시 교도소에만 보내면 되는 줄 알았다고 말합니다. 반면에 달리아는 진심으로 남편을 죽이고 싶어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달리아가 남편이 마시는 술에다가 독극물을 넣으면 어떻겠냐라는 계획을 털어놓는데 이때 모하메드가 정신을 차린 겁니다. 어, 이거 어딘가 뭔가 이거 너무 선을 넘었는데? 라는 걸 직감했고 발을 빼려고 했는데 모하메드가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자 달리아는 이번엔 청부살인업자를 고용하기로 결심했고 사람을 알아봐달라고 부탁하기에 이르죠. 모하메드는 심각한 고민 끝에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달리아의 이 살인 계획을 모두 다 털어놨고 경찰은 그녀를 확실하게 검거하기 위해선 명확한 증거가 필요했을 텐데요. 경찰이 세운 작전. 우선 모하메드 차에 몰래 카메라를 설치한 뒤에 두 사람의 만남을 모니터링했습니다. 이천구 년 칠월 삼십일 주유소 주차장에서 두 사람이 만났고 모하메드가 네가 원한 대로 청부살인을 해줄 수 있는 킬러를 구했다 하면서 연락처 하나를 건네게 돼요. 그 번호는 킬러가 아니라 위디진이라는 현직 경찰관의 연락처였죠.
상황이 정말 흥미롭게 진행됩니다. 팔월 일일, 킬러로 위장한 경찰관 진과 달리아가 드디어 접선했습니다. 이때 진이 물었죠. 당신 정말 남편을 죽이고 싶습니까? 달리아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변하는 거 없어요. 전 이미 결심했어요. 오천 퍼센트 정도요? 그리고 그때의 모습 또한 영상으로 남아있습니다.
When it's done, you know, you not to have an option to change your mind, even if you change your mind.
No, there's no, like, I'm, I'm determined already.
You definitely sure you want to do this.
I'm positive, like, five thousand percent sure.
Okay.
There it is. The press would have a field day with this line. Listen again. She's five thousand percent sure.
Definitely sure you want to do this.
I'm positive, like, five thousand percent sure.
Okay.
Like, no, when I say I'm gonna do something, I'm gonna do it.
이날 달리아는 현장에서 보증금 천이백 달러, 그러니까 약 백오십만 원을 건넸고요. 살인을 끝내고 난 후 팔백만 원을 더 지급하겠다고 약속합니다. 게다가 알리바이가 필요했기 때문에 당신이 마이클을 죽이는 동안 자신은 체육관에 가 있겠다고 약속했죠. 드디어 사 일 뒤인 팔월 오일 이른 아침, 달리아는 정확히 오전 여섯 시에 집을 떠났고 그 사이 경찰이 도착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무엇을 했냐? 가짜 범죄 현장을 만들었어요. 사십 분 후에 남편 사망 소식을 알렸고 달리아가 급하게 돌아왔을 때 이미 이 집은 정말 살인사건이 벌어진 것처럼 꾸며져 있었죠. 폴리스 라인 쳐져 있어요. 막 사진 작가가 증거를 잡는 듯 막 연기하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본 달리아는 어땠을까요? 완벽한 범죄가 성사되었다고 기뻐하고 있었을까요? 그래서인지 아까 영상에서 본 달리아는 울부짖는 듯 했지만 그날 앞에 있었던 경찰에 따르면 눈물은 단 한 방울도 나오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는 대반전이 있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경찰뿐만 아니라 미국의 유명 리얼리티 티비쇼 캅스가 경찰의 협조를 받아서 이 모든 과정을 촬영하고 있었던 겁니다. 덕분에 달리아의 이 눈물 연기가 고스란히 카메라에 담겼고 정말 여우 주연급의 충격 연기가 이 한국까지 퍼지게 된 겁니다. 그날 여전히 아무것도 모르던 달리아는 경찰서에 도착해서도 미리 준비하는 거짓말을 술술 내뱉었습니다. 남편의 범죄 전력이 있었다라고 읊어가면서 그 사람을 죽이고픈 사람이 많은 것처럼 설명했죠. 그런데 잠시 후 더 드라마 같은 장면이 연출되죠. 달리아 앞에 그녀와 거래했던 가짜 킬러가 수갑을 찬 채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서 경찰은 너 이제 당신 이제 진실을 말해야 합니다라고 압박했죠. 달리아는 눈 하나 깜빡하지 않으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라고 발뺌했는데요. 그렇게 부정하면 할수록 죄는 더 커지는 걸 전혀 몰랐겠죠.
이 사건의 활용점정은 잠시 후 남편 마이클이 멀쩡히 살아서 등장했을 때입니다. 아, 달리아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녀는 눈물을 보였습니다. 감격의 눈물이요. 당신이 죽은 줄 알았다면서 남편 마이클에게 두 팔 벌려 달려가더니 안겼죠. 이 모습은 놀라움을 넘어서 정말 심하게 가증스러웠습니다. 그렇게 달리아의 쇼가 끝났습니다. 제보와 증거까지 명확한 상황에서 달리아는 일 급 살인교사 혐의로 기소됐죠. 하지만 범죄 모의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아있을 만큼 확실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달리아는 혐의를 전면 부인합니다. 이걸 꼭 들어보셔야 되는데요. 달리아의 주장이 정말 너무도 황당해요. 사실 자기는 잠복경찰이 가짜 청부 살인업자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이 모든 게 리얼리티쇼 캅스의 추적 촬영 일부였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아는데 왜 그랬냐? 남편 마이클이 예전부터 리얼리티 프로에 출연을 해서 유명인이 되는 게 꿈이었는데 그래서 제가 살인 청부를 하는 아내 역할을 연기한 것뿐이라고 설명하게 되는데요. 이 여자 정말 너무 대단하죠? 즉 다시 말하면 이 모든 것은 남편이 요구한 대로 짜여진 남편의 시나리오라는 그녀의 진술. 이게 재판에서 먹혔을까요? 배심원단은 단 한 명도 그녀의 말에 동의하지 않았고 최종 재판에서 달리아는 유죄를 선고받습니다. 여러분도 어쩌면 다소 느끼셨을 텐데 일각에서는 이 모든 과정을 고스란히 티비쇼에 담아서 방영했다라는 것에 좀 과한 게 아니냐라는 비난도 있었습니다. 또한 시청률을 위해서 뭔가 좀 장면을 억지로 연출한 게 아니냐라는 의혹도 있었죠. 뭐 살인 청부라는 소재가 사실 자극적이긴 합니다. 게다가 범죄자가 막 경찰 품에 안겨서 이 눈물을 짜내는 장면은 어디서도 쉽게 포착하기 힘들죠. 이 부분에 대해 제작진은 자신들은 사건에 전혀 관여하거나 연출된 장면도 없었다라고 하면서 그저 제보를 받고 촬영을 하다가 생긴 우연의 일치라고 설명합니다. 유죄 선고를 받은 이후에도 달리아는 굳건하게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수차례 항소를 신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고요. 그녀는 현재 플로리다 한 교도소에 수감돼서 죗값을 치르고 있습니다. 달리아는 또 다른 별명, 희대의 악녀로 불리고 있죠.
어쩌면 제가 토미에서 다뤘던 수많은 범죄자들은 달리아처럼 잔혹하게 미리 살인을 모의하고 또 태연하게 거짓말을 했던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운 좋게도 달리아는 그 이중적인 모습이 카메라를 통해 낱낱이 드러났죠. 그러면서 속 시원하게 진실이 밝혀진 아주 희귀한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녀를 잡기 위해 펼쳐진 이 영화 같은 검거작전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몰래카메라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죠. 오랜만에 속이 시원하면서도 혀를 내두를 수밖에 없는 희대의 악녀 달리아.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였습니다.